누구라도 붙잡고 하소연하고 싶은 심정이랍니다.
노인 학대한다고 티비에다 해서 그냥 세계 다 알려놓고 참 망신을
노인 학대를 당하셨다고요?
생각할수록 서름은 깊어져 갑니다.
사랑을 줬다가 저런 한테 당한 저 한 행동이 전 인간, 인간, 인간이 아니야, 저.
아이고.
아, 뭐 하는 거죠?
이게 다 무슨 일입니까?
집안에서 다툼이 크게 벌어진 것 같은데.
아,
그 사람 때문에 망가졌다는 할아버지의 삶.
집을 뺏었다고 그러나 뭐 이런 이러더라고.
네.
그 증인이 그냥.
사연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쨌건 어르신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아하.
할아버지는 오늘도 다짐합니다.
지지 않으려면 내가 술 먹고 건강해야 된다. 내가 결말이 날 때는 내가 결단을 내려. 사느냐 죽느냐 하는 내 자신스러운 문제.
아이고.
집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 어떻게 해야 이 외로운 싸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벌써 일 년도 넘게 이어져 왔다는 괴롭힘.
안녕하세요.
백발의 할아버지는 몸도 마음도 지쳐간답니다.
연세가 좀 많아 보이시네요.
올해로 그러면 연세가?
한국 나이로는 구십, 구십여덟, 만으로 구십칠 세.
네?
제작진이 찾아가자 기다렸다는 듯 무언가를 꺼낸 할아버지. 도움이 절실하답니다.
지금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소송 제기하려고 노인학대하고.
아.
언뜻 보기엔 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 사진이지만 전부 학대의 증거라는데요.
뭐죠 이게?
이건 뭐예요?
그건 이제 커튼, 저 바깥에 저 커튼, 햇볕이 들어오면 가려야 되잖아.
예.
근데 이 이렇게 내가 아침 저녁으로 올렸다 내렸다니까 그게 시려가지고 가위를 그 커튼 이걸, 이걸 끊어버린 거야 이거.
아,
아, 그러네요. 정말 줄이 끊겨서 다시 묶어둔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인데요.
할아버지의 사소한 일상을 악의적으로 무너뜨리고 있다는 그 사람.
누가 그런 거죠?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랍니다.
음.
이게 가스레인지인데 하나 불이 탁 떨어졌는데 안 들어오는 거야.
예.
이거 뭐냐면 이, 이 뒤에 이, 이 코드를 빼버리는 거야.
예.
아.
가스불을 사용하지 못하니 한 끼 식사 차려 먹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랍니다.
아하.
여기서 이제 끓여서 쟁반 갖다 놓고 저기서 음식 다 쟁반을 챙겨서 여기서 먹어.
휴대용 버너를 쓰시네요.
지가 이렇게 날 못 살게 굴면 내가 이제 내 재물에 지쳐서 나갈 거는데 난 천만의 말씀이지.
할아버지를 궁지에 몰아넣고 있다는 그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
이, 내 입에서 이렇게 비워놓으니까 이렇게 나쁜 짓을 한다고.
에?
네?
지금 저기 개 한 마리 있는데 나 개만도 못해. 저 날 지금 취급하는 게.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외손자와의 동거. 누구도 그를 말릴 수 없답니다.
이야.
미국의 둘째 아들이 지금 내가 살아. 이 하도 나한테 이제 못되게 구는구나 이제 이 얘기를 듣고 한국에 들어왔어. 저한테는 외삼촌이지.
음.
예, 그래서 이 방에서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그게 못마땅한 거야. 하도 심한 욕을 하고 그러는데.
어?
나한테 조용히 안 돼.
아이고.
어허.
대체 왜 이렇게 흥분한 거죠?
아이고, 참.
이야기를 들을수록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 외손자 지호 씨를 만나보기로 한 제작진.
어, 만났군요.
네.
그는 자신도 하고 싶은 말이 많답니다.
할아버지가 이제 경찰에 저를 신고를 했었기 때문에 노인복지센터에 나와가지고 제가 영상을 보여드렸어요.
모든 일을 설명하겠다며 제작진에게 건넨 영상. 그 안엔 뜻밖의 장면이 담겨 있었는데요.
뭐죠?
뭘까요?
어? 할아버지 아닌가요?
손에 뭔가를 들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할아버지가 커튼줄을 자르신 거 아닙니까?
어?
아, 직접 자르시네요.
아이고.
바로 계시네요.
손자가 자신을 괴롭히고 있다던 할아버지의 주장과는 정반대의 상황.
어떻게 된 거죠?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아하.
할아버지는 줄을 왜 자르신 거예요?
제 강아지가 아침에 햇빛 보는 걸 좋아해서 제가 블라인드를 올려놨었어요. 근데 그걸 제가 못 올리게 자르신 것 같아요.
어?
그런 이유로 줄을 잘랐다고요?
아, 그럼 제작진에겐 왜 학대당했다고 하신 걸까요?
지호 씨가 가스레인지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막은 건 맞지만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답니다.
할아버지가 이제 불을 끄지 않은 적이 많아서 탄내가 날 때가 많았었어요. 꼭 기억하셔서 끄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배우지도 못한 게 자기한테 뭔 훈계질이냐라고 욕설을 많이 하셨었거든요.
하, 참.
할아버지가 매번 저에게 불을 지르겠다고 협박을 했었고,
아,
어, 협박을 했었다고요?
아.
할아버지는 노인이고 저는 어떻게 보면 건장한 청년이기 때문에 할아버지가 피의자인데도 오히려 피해자로 보는 것 같아서.
오히려 협박을 일삼는 건 할아버지이며 자신은 피해자라는 지호 씨.
혼란스러운데요.
네.
할아버지의 말과 행동이 두렵게 느껴지는 건 바로 그날의 일 때문이랍니다.
아, 손자가 심하게 욕설했던 그때 아닌가요?
네.
예.
문제의 시작은 그날 오후.
그날 홈캠을 봤더니 할아버지가 변호사를 만나고 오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대화 내용상. 근데 뭐 방법이 없다. 청산가리 같은 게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청산가리가 있어가지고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먹, 먹다가 쭉 빠는 그런 약이 있어야 되는데.
예? 아니, 청산가리로 뭘 하겠단 말입니까?
아이고, 이게. 네.
무언가 예사롭지 않게 느껴진 두 사람의 대화. 지호 씨에겐 불안감이 엄습해왔답니다.
그 영상을 가지고 파출소에 갔는데 파출소에서는 일어나지 않은 일이다. 도와줄 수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해서 제 친구랑 저희 친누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집 앞에서 잠깐만 있어주시면 안 되냐 라고 해서 집에 들어갔었죠.
아.
아,
그날 저녁 지호 씨의 우려는 현실로 다가왔다는데요.
삼촌이 이제 제 옷방에서 주무시고 계셨어요. 불 켜고 옷을 갈아입고 있더니 삼촌이 조용히 좀 해라 이렇게 욕을 하셨었어요.
네?
갑작스러운 외삼촌의 욕설에 맞받아친 지호 씨. 그런데
미쳤다 말씀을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베개 밑에서 나이프를 꺼내시더라고요.
예,
에?
어.
칼요?
일어나서 그걸로 이제 찌르려고 하셨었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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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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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칼이 있어요.
네.
외삼촌과 지호 씨의 대치가 이어지던 그때 외할아버지가 칼을 가져가 지호 씨를 위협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할아버지는 저보다 힘이 약한 거를 확실히 인지를 했기 때문에 제가 빨리 뺏어서 던졌죠.
어.
아.
외할아버지가 지호 씨를 문제 삼았던 상황은 생명의 위협을 느껴 감정이 격해졌을 때였다고 말합니다. 외할아버지와 외삼촌을 상대로 접근 금지 명령을 신청한 지호 씨. 하지만 며칠 뒤 믿을 수 없는 연락을 받았다는데요.
뭘까요?
경찰한테 전화가 왔는데 이분들 풀려났다. 그 집으로 갈 건데 잘 지내셔야 된다. 그래서 이제 갔더니 둘이서 술을 한잔하고 있더라고요.
단 이틀 만에 자신에게 흉기를 휘두른 두 사람과 다시 한 집에서 생활해야 했던 지호 씨.
아하, 참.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임시조치를 신청했는데 그 할아버지가 구십육 세 고령이시잖아요.
음.
판사가 기각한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외삼촌에 대해서는 접근 금지 신청조차 하지 못했다는데요.
네?
가정폭력의 이제 그 기준이 그 직계 존비속이거나 동거하는 가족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외삼촌이 잠시 귀국을 했으면은 동거 가족이 안, 아닌 걸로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임시조치는 이제 가정폭력에 신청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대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당시 상황을 영상으로만 봐도 이렇게 충격적인데 당사자인 지호 씨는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특히 외삼촌 상대로 접근금지 신청이 이제 안 됐던 것, 이 부분이 미국에서 잠깐 귀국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은데요. 실제로 가정폭력의 대상자가 뭐 배우자, 직계 존비속, 그리고 같이 사는 친족이 이제 가능한데 심각한 상황이 발생했잖아요. 조금 그 해석이 너무 좀 아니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자, 외할아버지, 외삼촌 처벌은 어떻게 됐습니까?
네, 외삼촌에게는 특수협박을, 외할아버지에게는 특수협박과 폭행으로 각각 삼백만 원의 벌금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외할아버지는 항소를 해서 현재 결과를 기다리는 중인데요. 사건 이후에 외삼촌은 한 달가량 같은 집에서 머물다가 미국으로 떠났고요. 그때부터 할아버지와는 지금까지 쭉 함께 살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가족 간에 칼부림이 일어날 정도로 큰 갈등이 일어난 이유가 뭘까요?
그날 이후 지호 씨에게 집은 가장 불편한 공간이 되어버렸습니다.
맨날 차에 있어요. 자기 전까지. 차에 있다가 쉰 다음에 집에 와서 자고 끝이에요. 들어오고 싶지 않아요.
아, 얼마나 힘들까요?
아, 참.
자신의 방문에 별도의 잠금 장치까지 설치해 두었다는데요.
잠궜을 때는 지문이 없으면 안 열리고 지문이 있어야지만 이런 식으로 열려요.
음.
어.
왜 이렇게 잠가두세요?
할아버지가 고령이라고 하더라도 앞전에 그런 사건 때문에 트라우마도 있고 언제 저한테 위협을 가할지 몰라서 자고 있을 때 제가 대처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잘 때는 무조건 이렇게 잠궈둬요. 겪어보지 않으면 몰라요. 그 트라우마가 엄청 심해요.
잠을 잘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잠 못 잘 것 같아요.
예.
일 년 넘게 불안 속에 살고 있다는 지호 씨. 대체 그날 외삼촌과 외할아버지는 왜 지호 씨에게 칼을 겨눈 걸까?
이야, 이게 참.
그 선생님께서 갑자기 칼을 꺼냈다고 하는데 왜 칼을 베개 밑
칼을 꺼낸 게 아니라 칼이 내가 여기서 저 등산 다니고 캠핑 다니고 그러던 칼을 옆에서 과일 깎는, 깎아먹던 칼이었는데 갑자기 열이 받아서 그냥.
그 흉기로 이렇게 조금 하신 거에 대해서는 우리 화가 나셔도 그거는 좀 올, 옳은 행동은 아니잖아요.
아유. 아이고.
아니, 옳은 행동은 아니지만 내가 뭐 그거 가지고 또 그런 뭐 해코지를 했어, 뭐 했어요.
아, 이거 별일 아닌 것처럼 말씀하시네요.
아유, 말씀이 참.
예.
그런데 갑자기 다툼의 원인은 따로 있다며 뜻밖의 인물이 거론됩니다.
모든 잘못은 걔한테부터 시작된 거예요. 엄마라는 애부터.
지호 씨의 엄마가 갈등의 시작이라니 대체 무슨 말일까?
이천십팔 년도에 어머니가 제 명의로 집을 계약을 하셨었었는데 당시 어머니랑 할아버지가 두 분 다 신용불량자 상태였어요. 가서 사인만 하면 된다고 해서 분양사무실로 데리고 왔었거든요.
음.
당시 이십 대 중반이었던 지호 씨, 자신의 명의로 집을 분양받은 줄은 몰랐다는데요.
이십 년도쯤에 너 이거 집 산 거다 라고 하시면서 이게 무슨 상황인지도 몰랐고 왜 그걸 진행했는지도 몰라서 엄마한테 왜 그렇게 했냐라고 했을 때 너 그냥 집 생긴 거야 라고만 말씀하셨어요.
뒤늦게야 사실을 알게 된 지호 씨. 이후 금전적 부담은 전부 그의 몫이었답니다.
삼억 천만 원이었는데 그중에서 이억 오천오백만 원을 제 명의로 대출받았어요.
아이고.
대출을 받았군요.
스물여섯 살의 나이에 집을 분양받기 위해 삼억 원 가까이를 책임진 지호 씨.
아이고.
음.
그렇게 엄마와 외할아버지까지 세 사람이 한 집에 살게 됐습니다.
어머니 말씀으로는 할아버지가 갈 곳이 없으셔서 한 달 정도만 지내고 나가신다라고 통보를 받아서 입주를 하게 되었는데 이게 이렇게 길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지호 씨의 예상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어머니가 남자친구와 사업을 하시면서 할아버지한테 약간의 빚을 졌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채무관계에서 할아버지가 이제 어머니한테 크게 욕설을 많이 하셨고 어머니가 이십삼 년도 말에 나가셨어요.
아.
그렇게 시작된 외할아버지와 지호 씨 단 둘만의 동거.
아이고, 참.
지호 씨의 어깨는 점점 무거워졌답니다.
아휴.
처음에는 백이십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를 납입했었고 이십오 년도에 대출이 만기되어서 금리가 오를 것 같아서 할아버지한테 차라리 이 집을 매매를 해야 될 것 같다고 전세로 가면서 지금보다 더 넓은 집에서 살면서 좀 나머지 금액으로 제가 사업을 좀 하고 싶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할아버지가 그 후로부터는 더 소리도 많이 지르고 그 인격모독적인 발언을 좀 많이 하셨어요.
음.
그날 이후 할아버지는 인근 부동산을 오가며 자신의 상황을 하소연했다는데요.
아, 부동산에.
할아버지 와가지고 그 집 받지 말라고, 내가 내놓더라도 자기는 이 집은 안 나갈 거니까 그리고 받지 마라.
할아버지는 나는 내가 권리가 있다 그러면서 내가 돈을 줘서 이걸 산 거나 마찬가지다. 그 이야기를 와서 이제 저한테 이제 했던 거죠.
또 한 번 지호 씨와 할아버지의 주장이 어긋났습니다.
그러네요.
반지하에서 살고 있었어. 내 세 식구 가족이.
예.
그랬는데 딸이 저 나한테 와가지고 막 울고 불고 아버지 저 우리 지금 사는 집이 경매가 들어왔는데 아버지가 지금 나 마지막으로 살려줘야 되지 않느냐고 그래. 그 집을 일억 사천 주고 차려준 거야. 경매당한 그 집을 전세를 일억을 놔가지고 지가 지 멋대로 전세 놔가지고 여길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과거 외할아버지가 자신의 딸이자 지호 씨의 엄마를 금전적으로 도왔고 그 돈의 일부를 지호 씨의 엄마가 집 계약금으로 납부한 덕에 집을 살 수 있었다는 주장. 지호 씨가 알기로는 계약금에 해당하는 금액은 할아버지에게 이미 돌려드렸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어.
그 그러니까 그 돈도 내 돈이나 마찬가지 아니야. 십 원 한 장 안 주고 지가 다 이걸 못 갔다고 얘기를 하니까 지가 무슨 개뿔이나 뭐 이름 속죄 빌려준 거지 무슨 지가 뭘 해 개뿔이나.
할아버지의 돈을 받은 지호 씨의 엄마가 곁에 없으니 이제 그 책임은 그녀의 아들 지호 씨에게 있답니다.
어쨌든 씨가 계약한 거고 대출 씨가 받은 거고
아니야, 내가 다 해. 신청을 내가 다 해놓고 나중에 와서 저 엄마가 여기 그, 그, 둘이 짜고 들어온 거라니까. 너, 너 못 살게 굴려면 내가 이거 불질러놓으면 넌 여기서 십 원 한 장도 못 찾아가.
아유.
날이 갈수록 얼어붙고 있는 외할아버지와 손자의 관계. 지호 씨는 외할아버지와 더는 함께 살 수 없다 판단했습니다.
칼부림 사건 이후에 삼촌과 할아버지가 저에게 거처를 구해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 원룸 정도는 구할 곳을 보증금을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할아버지가 저에게 요구하시는 금액이 엄마한테 빌려주신 일억을 지금 요구하고 계신데 저는 그에 대해서 받은 돈은 없기 때문에 할아버지한테 드릴 의무도 없고 의향도 없습니다.
음.
하지만 할아버지도 물러설 생각은 없어 보였는데요.
이 집을 팔면은 선생님한테도 약간 일억을 달라 이런 말씀이신 거죠?
나는 지금 그것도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오억인데 오억에서 아직도 지금 프리폴 금액이 일억 하면 많이 남았으면 한 일억 오천 남았어. 오억에 팔다고 하면 삼억 오천 또 남, 남은 거지. 삼억 오천 가지고 저 분배하는 거지. 반반으로 하는 뭐 투자한 금액대로.
하루라도 빨리 외할아버지와의 괴로운 동거를 끝내고 싶다는 지호 씨.
아이고 참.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답니다.
집 나가가지고 할아버지로 벗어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제일 쉬운 방법은 그거라고 생각하는데 제일 어려운 방법도 그 부분인 게 새로운 집을 얻으려면은 돈이 필요한데 경제적으로 그렇게 할 여력이 없어요, 저에게.
음.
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문제를 풀어나가야 할까 막막하다는데요.
할아버지한테 이남 일녀 자식이 있는데 큰 삼촌, 작은 외삼촌, 그리고 어머니 이렇게 계세요. 아, 어디인지는 전혀 알려주지도 않고.
아유.
연락조차 잘 되지 않는다는 엄마. 오랜만에 도움을 청해보려 합니다.
상황을 정리할 수 있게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네.
그러니까요.
연결이 되지 않아 음.
아이고.
안 받는 거죠, 이거?
예.
네.
하...
세상에서 철저하게 혼자가 된 것 같다는 지호 씨.
아이고.
하지만 외할아버지는 여전히 지호 씨와 그의 엄마가 함께 꾸민 일이라고 생각한답니다.
모자가 짜고 라고 나 지금 골탕 먹이는 거야 이게. 도둑놈들이 지금 딸하고 저, 저는 하고 내가 내 마음속으로는 지금 심정으로는 죽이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
할아버지한테는 오해가 깊이 자리 잡은 것 같아요.
네.
외할아버지가 지호 씨에게 흉기를 겨눈 그날 이후 단 한 번도 대화를 해보지 않았다는 두 사람. 두 사람은 약 일 년 만에 그 침묵을 깨보려고 합니다.
어휴.
두 분이서 이렇게 조금 납득 가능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불편하시니까 좀 방법은 아예 없을까요?
아, 내가 미쳤다고 나가서 난 안 나가서.
지금 이제까지 제가 피해본 게 있기 때문에 저는 싫어요.
아유.
그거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사과를 진짜 제가 저는 받아본 적도 없고 저런 발언이라면 저는 뭐 경제적으로 뭐 한 푼도 도와드릴 의향도 없고.
경매당하는 거 집도 다 찾아주고 했으면.
그럼 그 말대로 그러면 할아버지는 엄마한테 받아야 되는 거지 저한테 받아야 되고.
그래서?
그래서 그거는 법적으로 그냥 알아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돈을 받은 이체 내역이랑 다 있기 때문에.
되지도 않는 얘기는 뭐로. 법원이고 뭐 이고 없어. 나는 무조건 하고 해결 안 되면 난 여기서 죽을 거야. 이 집에서.
좀처럼 좁혀지지 않는 두 사람의 입장. 지호 씨가 할아버지에게 돈을 드려야 할 의무가 있을까?
금전을 대여했다라는 관계는 그 대여하고 대여받은 자 사이의 관계이지 이것이 뭐 가족에게 넘어가거나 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친딸에게 어떤 금전 대여 관계가, 채권 채무 관계가 있었다고 하면 그 두 분 사이에서 해결하셔야 될 문제고 그것을 법적으로 씨가 책임져야 되거나 그럴 상황은 아닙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할아버지 자녀들의 역할이 중요하다는데요.
외할아버지의 일 차적 부양 의무자는 사실상 친자녀들입니다.
그렇죠.
그 부양 의무자들에게 책임을 다할 것을 촉구하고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예.
이 사안에서는 이 친자녀분들이 반드시 나서서 이 할아버지의 부양을 어떻게 할 것인지 좀 긴급하게 논의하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지호 씨의 엄마는 대체 언제까지 이 상황을 외면하려는 걸까? 제작진은 그녀의 입장을 듣고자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제작진과는 대화를 나눌 수 있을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할아버지는 본인이 도인 학대를 당하고 있다고 하고 씨도 지금 힘들어 하셔서
제가 그런 걸 상관하고 싶지 않...
할아버님 말씀은 전에 사시던 집도 할아버지가 좀 도움을 드렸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안 되죠. 그 전에부터 저한테도 돈 소소하게 가져갔어요.
누가요?
아버지가요.
이야기가 다 다릅니다.
예.
네.
어머니 저희 좀 만나주셔서 말씀.
아니요, 아니요. 안 만나고 싶어요, 저는. 별로 만날 이유도 없고 그냥 둘이서 알아서 해결하면서 그러세요. 나한테 연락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빠져버리네요.
다른 가족들의 입장은 어떨까?
제 참고적으로 관심 없으니까요. 저 우절했어요. 그 사람하고는. 네, 알겠습니다. 저 끊어요.
내가 또 당뇨가 또 한 이 년 전에 와가지고 좀 심, 심했고 최근에 또 교통사고까지 당해가지고 몸이 몸이 아니에요 지금.
아유, 참.
할아버지와 갈등이 시작된 이후 어디에서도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지호 씨. 몸도 마음도 지쳐갑니다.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그냥 유서 쓰고 죽은 다음에 외갓집 사람들이 차라리 비판받으면서 사는 게 내가 줄 수 있는 고통 중 하나가 아닐까.
아유, 이게.
계속 이런 일을 겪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 너무 스트레스라서 그냥 너무 우울한 것 같아요. 왜 엄마가 나서진 않을까? 왜 경찰이 날 도와주지 못할까?
할아버지를 부양할 의무가 있는 자녀들이 버젓이 있는데도 모두 외면하고 있는 현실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새해잖아요. 가족들과 훈훈한 정을 나눠야 할 시기에 이 가족들과의 일로 너무 지호 씨가 지쳐 보여서 참 안타깝습니다.
네, 게다가 최근에는 할아버지가 가스레인지를 사용하지 못하게 한 일로 지호 씨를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결국 노인복지법 위반으로 검찰에 송치까지 됐다고 하는데요. 지호 씨는 이렇게 피의자로 여러 번 조사를 받아야 하는 일이 너무나도 괴롭다고 합니다.
할아버지가 고령이다 보니까 상황을 민감하게 볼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그렇지만 억울한 사례 발생하면 안 됩니다. 수사기관이 면밀하게 검토해야 될 것 같습니다.